파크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안전입니다. 건강과 재미를 위하여 정말 많은 분들이 파크골프를 즐기고 있는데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아 파크골프 운동 중에 의외로 안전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ombawoo도 운동을 시작한 지 구 개월이 지났지만 파크골프 입문자를 위한 안전교육을 받았습니다. 창원의 경우 파크골프 입문자 교육을 하는 곳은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대산 파크골프장을 직접 운영 관리하는 창원시설공단, 창원시 파크골프협회, 주민자치센터 등에서 하고 있는데 eombawoo는 짝수월에 창원시설공단에서 무료로 시행하는 입문자를 위한 안전교육을 받았는데 안전교육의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하여 안전교육 받는 모습을 드론 등으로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안전교육 등 입문자 교육 내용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창원 대산 파크골프장은 현재 삼 구장을 조성 중에 있는데 안전교육 둘째 날 실기교육을 받으러 가서 장난감 드론으로 공사 완공 단계에 있는 삼 구장 모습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삼 구장 모습이 궁금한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파크골프 안전교육 내용은 첫째 날 안전교육과 파크골프 초급자 이론교육 세 시간, 둘째 날 파크골프 기본기 실습 등 네 시간을 합니다. 먼저 첫째 날은 안전교육 이론교육으로 파크골프장 시설 소개, 운영 방법, 자동 심장 충격기 사용법에 대한 설명 및 실습을 하고 창원시 파크골프협회 교육 이사님으로부터 파크골프 이론, 일반 이론, 에티켓, 매너, 파크골프 용어, 벌타 규정, 안전교육 등 파크골프 초급자 이론 교육이 있었습니다. 둘째 날은 실기 시간으로 대산 파크골프장에서 준비운동 방법, 안전교육, 파크골프 기본기 실습을 하고 네 명씩 조를 짜서 파크골프 플레이에 대한 실전 라운딩을 하면서 안전교육 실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료증과 대산 파크골프장 출입 바코드를 받고 파크골프 입문자 교육을 모두 마쳤습니다.
그립 잡는 법, 스탠스 서는 법, 어드레스 하는 방법에 대한 교육을 받고 있는 장면입니다. 창원시 파크골프협회 교육 이사님으로부터 실전 라운딩을 하는 방법에 대한 교육을 받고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실전 라운딩 하는 방법에 대한 교육을 드론으로 촬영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창원시 파크골프협회 박경하 교육이사님과 강사님 여러분이 교육생 사 인 일 조로 직접 라운딩을 하면서 파크골프 기본 동작, 파크골프 용어, 파크골프 규칙, 에티켓, 안전규칙 등에 대한 교육을 받는 모습을 드론 등으로 촬영한 모습입니다. 교육을 마친 후에 교육생들에게 수료증을 교부하고, 그리고 창원 대산 파크골프장 출입 스티커를 교부한 후에 안전교육을 전부 마무리하였습니다. 교육을 담당한 창원시 파크골프협회 박경아 교육이사님을 비롯한 강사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창원 대산 파크골프장은 현재 삼 구장을 조성 중에 있는데 안전교육 둘째 날 실기교육을 받으러 와서 장난감 드노드노 공사 완공 단계에 있는 삼 구장 모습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공사는 대부분 마무리되었지만 잔디 활착을 기다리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잔디 활착만 되면 삼 구장이 개장될 것 같은데 파크골프 동호인들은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건강, 재미, 사회활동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파크골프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파크골프에 관심 있으신 분, 곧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eombawoo티비가 그런 분들을 위하여 에티켓, 벌타 규정 등 파크골프 기본 상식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올려두었고, 파크골프 에티켓북, 파크골프 용어 사전을 전자책으로 만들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구글 설문지에 전화번호를 남겨두시면 전자책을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에티켓, 벌타 규정 영상 등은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파크 골프채를 선택하는데 도움을 드리는 영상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파크 골프에 입문하려고 하시는 분이나 갓 시작한 분들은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eombawoo티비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을 해 두시면 영상을 만들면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